오늘 점검되는 말씀 기도회 유월 삼십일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칠십일 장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팔십사 면에 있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소라 땅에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부터 이제 사사 삼손에 관한 말씀이 시작됩니다. 분량이 꽤 많습니다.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에 이르기까지 장장 네 장에 걸쳐서 한 사람의 사사 삼손에 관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오늘 말씀 이전까지 입다를 필두로 해서 입산, 그리고 엘론, 압돈까지 오랜 시간에 하나님의 평온의 시대가 계속되었는데, 그러한 하나님께 순종하는 시대가 이제 또 잊혀지게 되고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십니다. 이방인의 압제가 시작됐겠죠. 그 고통이 시작되었고 그 고통의 시대를 보내다가 어느 날 또 문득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한다는 그러한 부르짖음이 있었겠지요. 자, 그러면서 이제 사사 삼손의 수태 예고가 시작됩니다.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해서 출산하지 못하는 그러한 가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셔서 그 마노아의 아내에게 삼손 수태 예고를 해 주십니다. 네가 이제 아들을 낳을 것인데 너는 그를 위해서 독주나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고 그렇게 일러줍니다. 그리고 그가 태어나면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유는 그가 구별된 나실인이기 때문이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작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일러줍니다. 이 여호와의 사자의 수태 예고를 마노아의 아내가 듣고 그리고 그의 남편인 마노아에게 가서 전하는 내용으로 오늘 말씀이 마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가르침은 무엇인가 우리 안에 간절함이 있는데 그 간절함이 꼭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간절함이 하나님의 비전과 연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마노아와 마노아의 아내는 아이를 갖지 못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출산에 대한 간절함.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간절함, 그것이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비전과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셔서 들어 사용하셔서 지금 블레셋 사십 년의 압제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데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노아와 그의 아내의 간절함이 하나님의 비전과 연합하는 순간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왜 우리에게 중요하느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각자 모양은 다르지만 간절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 어떤 분은 건강에 대한 간절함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학업에 대한 간절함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경제에 대한, 사업에 대한 간절함이 있고 또 다른 각자가 가진 간절함이 있다는 것이에요. 간구가 있습니다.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님의 비전과 연합될 때 능력이 되고 회복이 되고 쓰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자가 오늘 가지고 있는 간절함을 다시금 떠올려 보시고 그 간절함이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소명, 하나님께 쓰임받는 비전과 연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위기와도 같은 그 간절함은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고, 이길 뿐만 아니라 이겨난 이후에, 이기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쓰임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마노아와 마노아의 아내의 출산에 대한 간절함, 그 간절함이 하나님의 사명, 소명과 연합했을 때 이들은 출산하지 못하는 그 위기가 극복이 되었고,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블레셋 가운데 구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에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오늘의 간절함이 꼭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사명과 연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두가 다 간절함이 있음을, 위기가 있음을 바라보며, 그러나 더 중요한 건 그 위기, 그 간절함이 하나님의 비전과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제게 있는, 우리 다움의 모든 성도들 각자에게 있는 간절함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그곳에서 힘을 얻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위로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 하루도 생명 다해 지키시고 인도하시사 찬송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